꿈나라역 1번 출구에서 만납시다. 오케이?
애교하면은 또 저희가
애교 때문에?
그동안 좀 아껴놨거든요.
그래요?
주간아를 위해서 저희가 많이 많이
네. 지원 씨, 근데 오늘 저희가 그런 코너가 없는데요. 아니, 저희가 아니, 뭐 어떡하지?
아, 그랬어요? 근데 제가 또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근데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가 제가 하필 오늘.
네. 오늘.
나 깨고.
어떠나요?
거발말이다. 거발말이다.
브이로그 바이.
안무 영상 찍으러 왔어요.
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?
네.
나 아니야? 저기.
그거 말고. 무서워. 해봐, 해봐, 해봐. 나 따라해봐. 너무. 원. 내리고. 올리고. 올리고. 아니, 착하고. 그 다음에 착.
언니.
챙아. 오. 어? 다시.
시작.
챙아. 뭐 먹었어?
자기적이야.
하나, 둘, 셋.
귀여워. 귀여워. 너무 예뻐요. 너무 귀여운데? 밑창도 색칠했거든요. 밑창까지 하기 잘한 것 같아요. 아까 막 이게 안 예쁘게 튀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그쵸? 이렇게 보여줘야 돼. 어디다가 손바닥을 해야 돼? <laughs> 짠! 커스텀 신발도 꼭 제가 신고 예쁘게 인증샷 올릴게요. 너무 재밌다. 다음은 또 뭘 만들러 가볼까? <laughs> 안녕.
저는 일본 지하철을 한 번도 안 타봤는데 택시비가 아까워서 추억을 쌓는 겸. 이게 뭐야 이게? <laughs> 잠시만요.
4. Please change here for the Ginza Line and the Hanzomon Line.
어떻게 저렇게 잘. 내가 우동 하나를 먹으려고.
안녕, 플로버. <laughs> 너무 부끄럽잖아, 들어오자마자 <laughs> 칭찬하니까. <laughs> 다행이다. 엄청 고민하고 했는데 플로버가 좋아해줘서. <clears throat> 오늘 초코 먹었냐고? 네, 오늘 초코 먹었어요. 오늘 그 전에 올린 브라우니 먹었어요. 오늘 발렌타인데이라고요? 몰랐어요. 먹었어요. 제가 시켜서. 네. 브라우니 시켜 먹었어요, 오늘. 받았네, 나한테. 하늘로 던졌어요? 내가 시켜준 거 했구나. 잘했어. 역시 실천하는 플로버들. 아주 잘했어. 아, 못했다. 나 오늘 못 받았다. 몇 시예요, 지금? 12시 되기 전에 얼른 뛰어가서 하늘에 던져서 받아야 되겠다. 아, 브라우니 먹기 전에 던질걸. 4분 남았어?
배달 기사님한테 받았으니까 받은 거지 않을까? 받았네. 나 받았어. 다른 민족 기사님한테. 이마 한 번만 토닥여달라고요? 아, 제 이마요? 제 이마를 왜요? <laughs> 아, 내 이마를 토닥여달라고? 내 이마를 왜 토닥여줘? 이렇게? <laughs> 식욕 감퇴래. 이거 알아요? 이마 때리면 식욕 감퇴되는 거. 아, 웃겨. 그래, 플로버 이마를 토닥여달라는 것도 이상하긴 했어. 하면서도 왜 토닥여달라는 거지? <laughs> 일단 토닥여주자. <laughs> 일단 토닥여달라니까 토닥여주는데 왜 토닥여달라는 거지? <laughs> 우리 행복하게 라이브하죠. 사랑해, 안녕. 바이.